안녕하세요, 냥뿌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들떴어요. 그 이유는 바로 교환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롱지롱님? 네, 이랑 이제 교환을 했는데요. 바로 보러 가시죠. 고고! 네, 이렇게 박스가 없다고 해서 여기다가 보내주셨어요. 이거 제가 가까워서, 이제 집이 가까워서 이렇게 전달했고요. 먼저 여기 안에 보면은 먼저 설명을 하자면 액세서리 핀 머리끈, 그리고 먼저 보기 화장품 텐트랑 크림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인스 오십 장이에요. 점도 있다고 하네요. 목걸이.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비티에스, 트와이스 등 사진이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먼저 보기부터 보러 가시죠. 고고! 네, 먼저 보기입니다. 어, 랩, 그 뭐지? 수봉, 아니, 랩핑지? 이런 게 없다고 해가지고, 어, 뭔가 쪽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체크 일 번, 이 번 나눠져 있고요. 이거는 편지 같네요. 네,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롱지롱입니다. 냥분이, 아, 냥뿌니입니다. 네, 냥뿌니 구독해주시고, 덤으로 좋아요도 눌러주세요라는 건가? 일단 안녕이라고 했는데, 네, 일단은 먼저 그러면 체크 일부터 한번 봐, 볼게요. 어떻게 뜯는 거지? 어, 풀로 붙여, 붙여주셨네요. 일단은 그러면 체크는 나중에 보면서 체크를 하고, 오. 네, 그러면은 이건 체크는 이따가 하고, 어, 일단은 액세서리부터 볼게요. 오, 일단 포장을 특이하게 해주셨네요. 아, 액세서리 오늘 기대된다. 아, 진짜 너무 오늘 진짜 설레해가지고, 어? 이렇게 핀이 났고요. 이건 쪽지인가? 일단, 일단 더 보고요. 어? 네, 일단은 이거, 그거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네, 이렇게 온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네, 그런 것 같고요. 이거는 이 휴거저 뜨뜻이라고 써져 있네요. 일단은 이거는 <clears throat> 일단은 이거 보내주셨으니까 장난이라고 생각해요. 오, 너무 예쁘네요. 잘 쓸게요. 그 다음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인스 오십 장입니다. 뜯어볼게요. 오, 포장도 요거 중에서 다른 것 중에서 제일 잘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슉? 응? 인스 오십 장인데?
일단 종이도 있고요. 이거 쪽지도 있네요. 뭐지? 수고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일단은, 일단은 뭔가 좀, 음, 일단 장난이라고 생각할게요. 왜냐하면 다른 것도 막 이렇게 틴트같이 되는 거 있고, 어, 제일 기대되는데요. 이거 제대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일단 다른 걸로 봐서는 이 두 개는 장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잘못 보내주신 것 같아요. 틴트 크림 이런 건데, 어, 방금 떨어진 게 잉크 요거거든요? 일단 요거는 쓸 수가 있는데 요거는 잘못 보내신 것 같네요. 일단은 화장품이 아니고 필기도구인데 잘못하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는 뭐 일단 실수라고 고 제일 기대됐던 요거를 뜯어볼게요. 사진. 어? 메모지 있어요. 어, 근데 뭐라 써져 있긴 한데 이따가 읽어볼게요. 이게 끝인가? 어? 자꾸 잘못 보내주시는데요. 음... 네, 목걸이 할게요. 근데 이거는 제일, 아, 일단 사기인 것 같긴 한데